이번에는 요즘에 이슈가 되고 있는 조진웅,
예. 어, 탤런트, 탤런트. 예, 예.
네, 영화 배우 <laughs> 겸 탤런트 겸 뭐 하시는 분인데, 아무튼 지금 이분이 지금 은퇴 선언을 했단 말이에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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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
근데 은퇴 선언도 선언인데 지금
아, 애군 사납다, 이 사람.
이분이
예.
작업당한 거다, 이런 식으로 지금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.
음.
어떤 작업이냐?
예. 음.
그 이재명 대통령님 뭐 비서관 김현지 그분 사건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뭐 덮기 위해서 더 큰 이슈를 터뜨려서 뭐 이런 얘기도 있고, 그래서 조세호, 박나래, 조진웅 뭐 이를 터뜨린 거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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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면서 이제 더 센 것들을 이렇게 일부 내보냈다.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,
그거는 이제 어떤 시기적으로 맞아졌을 뿐이지. 그걸 아니 큰 일을 하시는 분들이 무슨 어? 정치인들이 정치를 큰 나라 일을 하시는 분들이 이런 솔직히 말하면은 일부 어, 사람의 개인적인 일들을 관여를 합니까?
음, 네네.
응. 뭔 말인지 아시지? 예, 그냥 우연적으로 시기가 맞았을 뿐인 거예요.
그냥 의미 없다.
의미 없어.
그러면 앞으로 이분 어떻게 될 것 같아요, 지금?
그래서 뽑았어 이렇게.
아, <laughs>
<laughs> 애군 사나 이 양반.
아 지금 살았다고요?
아직은 사나워요.
음,
근데 은퇴를 했다고 하지만은 완전히 은퇴로 비치진 않아요. 근데 좀 자기가 조용히 은둔이라고 할까? 은둔, 자숙 그런 시기가 좀 오래 갈 것 같아. 응.
음, 다시 나오긴 한다.
한 몇, 다시 나오긴 하는데 좀 그게 사람들이 잊혀질만 할 쯤 몇 년 있어야 돼. 한 사, 오, 어, 사, 오 년 있어야 돼.
몇 년 있어야 돼요? 아, 사, 오 년씩이나 걸려요?
음, 좀 오래 걸려. 음.
어, 또
제가 볼 때는 완벽하게는 한 횟수를 오래 포함해서 한 사 년 정도는 걸린다고 나와.
횟수로.
응. 그게 자숙하시아요.
빨리 복귀는 할 것 같아요?
복귀는 한다고, 복귀는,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제 복귀가 제가 볼 때 빨라야 사 년이다고 이제 올, 올 포함해서 사 년이야.
사 년. 빨라 사 년이다.
횟수로 해서. 이게 자숙하셔야 돼.
음,
너무나 그런 것이 파장이 컸대. 그러니까 이제 매스컴에 아직 나오기는 힘들대.
이미지가 일단 좋았었는데 이제 한 방에 그 박나래랑 조진웅 같은 그거예요?
어, 그렇죠. 그렇죠. 아, 이제 박나래 씨는 이제 뭐 조진웅 씨하고는 좀 비교가 조금 약간 그런 뭐냐 일적인 어떤 이제 사건이 좀 틀려 질이. <laughs> 뭔 말인지 아시지?
음, 네.
<laughs> 그러니까 좀 그렇게 이제 조금 조금 자숙의 시간이다. 그건 비슷한데, 응, 조금 이제 침묵해야 될 시간이야.
아, 침묵해야 될 시간이다.
예, 예, 지금은. 근데 금방 나올 것 같진 않아요. 적어도 사 년은 있어야 돼.
삼, 사 년 자숙하시아요.
그러면 이 지금 막 이 떠도는 소문들은 뭐 작업당했다 이런 얘기들은
음, 실, 작업당한 거는 아니고 실제로 그 사람이 벌인 일이긴 하겠지.
아니다.
근데 이게 뭐 누가 뭐, 뭐 덮기 위해서 한 작업은 아니다. 그렇게 나와. 그것이.
음.
어. 그래서 그분들 할 일도 많은데 뭔, 뭐 조세호님, 장나래님, 조진웅님 일을 뭐 적극적으로 <laughs> 해갖고 그럴 시간이 어디 있겠어. 우연히 겹쳤을 뿐이다. 그 아다리가 뭔 말, 이게 시간적인 것이 그렇게 나와요. 응.